아들이 사온 500만원 명품백. 사연을 읽고 공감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며느리 생일이었습니다. 아들이 큰 쇼핑백을 들고 들어오더군요.
엄마, 이번에 와이프 선물로 명품 가방 하나 사왔어. 돈 벌고 애 키우느라 고생하는 거 알잖아요.
며느리는 아들의 선물에 고래처럼 소리 지르며 박수를 치더군요.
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. 내가 평생 갖고 싶었던 가방이야.
나는 옆에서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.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. 하지만 내 손끝이 저리더군요. 그 가방은 500만 원이 넘는 거라고 했습니다. 그날 밤 혼자 방에 앉아 지갑 속 잔고를 보았습니다. 그래, 나야 뭐 또 새로 살 필요도 없고 가방도 좋은 게 필요 없지. 며칠 뒤 시장에 장을 보러 갔습니다. 진열대에 예쁜 블라우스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소매끝 레이스가 마음에 쏙 들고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. 가격표를 살펴봤습니다. 49,000원. 한참을 만지작거리다가 결국 다시 내려놨습니다. 다음에 여유 생기면 사야지. 나는 언제부턴가 10,000원짜리 하나 쓰는 것도 몇 번씩 고민하게 되더군요. 그런데 아들은 명품 가방을 몇백만 원씩 척척 사오면서 한 번도 이런 말을 한 적은 없네요.
엄마, 이번엔 엄마 것도 하나 사왔어요.
라는 말을요.